자, 오늘은 우리 윤민호 선수의 어, 터틀가드, 터틀가드인데 오늘 뭐 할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
네, 오늘은 터틀가드에서 상대가 내 뒤를 점유하고 있을 때 올라타지 못하게 항상 방어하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그라운드에 무릎을 대고 나를 위해서 덮고 있을 때 그때 deep half guard로 탈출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 해도 돼요. 네, 기술 turtle에 있을 때 형이 여기 약간 겹쳐 있어요. 그대로 무릎 꿇어주세요. 아예 옆에 있는 게 아니라 네, 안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오른발로 엉덩이를 차주면서 어차피 할 거잖아요.
어, 어.
자, 제가 turtle에 있을 때 이 사람이 아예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내 뒤쪽 사이드 쪽에 있을 때 목방어는 항상 옵션이고 상대방이 나한테 이렇게 엎어져 있어요. 백을 잡으려고. 그때 내 바깥쪽 손 다리가 이렇게 보여요. 잡아주시고 내 몸이 안으로 이렇게 미끄러져 들어가셔야 돼요. 여기서 그냥 이대로 옆으로 눕는 게 아니라 그대로 몸이 안으로 말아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면 아랫다리가 생기고 위에 다리가 생겨요. 위에 다리로 엉덩이를 차주면서 다리가 가벼워지죠? 그때 아랫다리 빼고 이 손 이대로 있으면 백 잡히니까 넣고, 자, 이 상태가 돼요. deep half를 갈 건데 여기서 두 발로 걸어서 deep half guard 세팅, 이렇게 탈출해서 sweep하시면 됩니다. 어, 상대 겹쳐 있을 때 목방어 잡고 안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위에 다리 킥, 아랫다리 들어가서 손 숨겨주고, 상대방이 만약에 엉덩이를 무겁게 하고 있으면 마찬가지로 오른다리로 차면서
이거 상대가 이거 이렇게 잡는 거 있잖아요.
걸어가기.
이렇게 그럼 그거 할 때. 근데 김태형이 막 좀 비슷하네요.
목방어, 팔, 다리 잡기, 다리 혹은 공간이 생기면 잡아도 되고, 잡고 파고 들어가기, 킥 들어가고. 네.
아,
이거 갔는데 이거 잘 안 돼.